어서오세요 여러분, 아린네 부엌이에요. 자, 30분 국물 깍두기 들어갑니다. 굉장히 쉬워요. 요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맹물도 괜찮지만 다시마가 짱입니다. 다시마 팔팔팔 끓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밀가루. 요거 찬물에 넣어야 되는 거 아시죠? 밀가루. 그래야 밀가루 풀이 잘 써져요. 안 그러면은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이 밀가루들이 지들이 수제비인 줄 알고 그냥 팍 엉겨붙어 지들끼리. 잘 안 풀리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아직 남아있죠? 근데 괜찮아요. 갈아서 쓸 거라. 국물 깍두기니까 국물이 중요하지요. 그냥 물 1리터에다가 소금 4분의 1컵 넣고 잘 녹이시면 됩니다. 이러면 돼요. 그냥 이 통에다가 또 무도 절일 건데 아주 간단하지요? 이쁘고 깨끗하고 아주 달아 보이는 무로 하나 고르신 다음에 한 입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겠어요. 너무 크게 썰면은 석박지, 석박지. 한 입 크기 혹은 두 입 크기 정도로 썰으신 다음에 아까 소금물 만들어놨던 그 통 있죠? 거기다가 무 넣으시고요. 그냥 소금물하고 무하고 한 번씩 다 그냥 만나도록 잘 저어주신 다음에 그냥 두시면 돼요. 그러면 끝! 다시마 풀 써놓은 거 좀 식혀야 돼. 그러다 보니 15분 지났네? 요때쯤 아까 절여놨던 그 무 있죠? 무. 그 무에서 나온 물 요거 한 컵 반 정도 덜어냅니다. 요걸로 양념 만들 거예요. 지가 수제비인 줄 알고 있던 그 풀 있죠? 풀, 밀가루 풀. 그거 그냥 믹서기에 두시고 요 양념들 다 갖다 놓고 한 번에 갈면 돼요. 근데 그냥 갈면 잘 안 갈려. 그래서 아까 그 무 절여놨던 그 물 있죠? 같이 넣고 하면 되시는 거예요. 이것이 기본 양념. 여기다가 한두 가지만 추가하면 돼요.
우리 집은 뻘건 거보다는 그냥 허여멀건한 것도 괜찮으니까 고춧가루는 한 컵만. 여기에 음식을 달게 할 때 라고 대놓고 쓰여져 있는 신화당 혹은 유슈가. 신화당, 유슈가 이런 거는 설탕보다 300배 정도 단 사카린이라고 하는 그 화학 조미료 있죠? 거기다가 포도당 섞어서 만든 그런 제품들인 거예요. 무김치 국물이 설탕 넣었을 때보다 좀 덜 끈적끈적거리고 단맛도 좀 잘 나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저는 3꼬집 반 넣었어요. 1g만 넣어도 어마무시하게 다니까 굉장히 조심하셔서 쓰셔야 돼요. 이제 만들어놨던 양념, 아까 그 무 절여놓은 거 있죠? 거기다 그냥 붓고 하시면 되는데, 세상 못생겼다. 너무 못생겼어. 근데 무에서 물이 좀 더 나오고 그 안으로 양념이 싹 배 들어가고 또 발효가 돼서 새콤하게 맛이 들면은 난리 납니다. 난리 나요. 이뻐져라. 이뻐져. 3일 시간 준다. 아, 뚜껑 열고 기절할 뻔했네. 이거 어떡하죠? 아, 냄새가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아린이 뛰어오고 난리 났네. 아유, 저기, 아, 얼른 얼른 지금 밥을 준비할게요. 자, 이제 밥 들어가요. 국물김치는 3일 정도만 해도 맛이 잘 들어가지고요. 그냥 볶아 먹어도 맛있어요. 요 삼겹살 깍두기 볶음밥 고고! 아주 먹고 싶은 마음에 고기 엄청 빨리 잘 썬다. 그죠? 이 국물 깍두기가 왜 좋냐면요, 밥에 여기다가 다른 간을 안 하거든요. 근데 국물만으로 간이 맞아요. 사실 제가 원하는 거는 이 깍두기 국물에다 밥 비벼 먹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갓 지은 밥이 최고 맛있습니다.
처음부터 이게 깍두기 국물 밥 비벼 먹는 거는 아린이 한두 살 때 진짜 밥 못 먹을 때, 밥 먹을 시간도 없을 때 그랬던 거고, 요거는 아주 그냥 맛있는 밑반찬들 이렇게 먹고 나서 밥이 한 반 남았을 때 그때 비벼 먹는 거예요. 이렇게 밥을 비빌 경우에는 이게 한 공기로 안 끝나거든요, 사실. 그래서 좀 위험하긴 한데 맛있으니까 오늘 두 공기 콜! 김치가 최고입니다. 맛있는 김치 만들어서 드시고 항상 행복하세요.